오늘은 건국경제티비가 어, 반려식물 키우기, 이 식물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 반려식물 키우기, 식물에도 마음이 있다. 이, 이 아카데미 북에서 나왔는데요. 김혜숙 씨가 아, 저술한 책입니다. 초보자를 위한 그린 인테리어 가이드북이란 책도 제가 구입해 왔고요. 또 이렇게 어, 세계 식물에서 어, 아인슈타인 테마백과사전 어, 파이브에 있는 어, 대교 아인슈타인 이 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 이런, 어, 이런, 어, 책도 제가 구입을 장만을 했고요. 또, 어, 어제는 손바닥 식물 도감이란 이렇게 책자도, 어, 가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손바닥 식물 도감 아주, 어, 책이 이, 아주 다양한 식물에 대해서, 어, 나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아, 약초, 약초에 대해서도 또 책자를 구입해 왔습니다. 우리 함께 나, 나는 약초 백 종에 대해서 나들이 도감. 그래서 약초 식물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이 어린이들이 볼 수 있는 식물 세계에서 살아남기에 대한, 어, 책도 구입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만화로 된 식물, 어, 재미있는 식물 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 책도, 어, 식물이 엄청난 크기로 커진다면 식물 대 인간의 숨막히는 생존 경쟁이었고 아주 재밌게 만화로 이렇게 풀어가는, 어, 책입니다. 어, 다음 또 우리 꽃 야생화를 찾아서 이런 어려, 어, 아주 귀중한 책도 제가 구해왔습니다. 백두에서 만주까지 에, 이, 이, 이 사진작가가, 아, 김광섭 사진작가가 이렇게 이, 어, 이 펴낸 책입니다. 아주 귀중한, 어, 이 사료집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에, 백두산부터 이렇게 쫙 폭포도 많이 있고요. 폭포수 근처에 나는 자생 꽃들, 야생화를 찾아서, 어, 이렇게 이, 이, 이 펴낸 책도 제가 구입해 왔고요. 또 뭐 이렇게, 어, 어린이 식물 도감도 또, 어, 예, 구입해 왔습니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피는, 어, 식물들, 꽃들, 어, 윤주복 씨가 지우고요. 진선 아이에서 나왔구만요. 그래서 이렇게, 에, 이런, 어, 이 식물 도감, 이렇게 다양한 식물 도감에 대해서도 이렇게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주 어, 여러분의 그 반려동물과 함께 반려식물에 대해서 어, 언론도 많이 다루고 있고요. 또 관심도 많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다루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에, 요, 어, 이 에, 경기일보에서도 이렇게 반려식물 키워볼까 했고 인테리어 효과부터 마음 안, 안정까지 해서 어, 이 식물을 기해서 이렇게 기사도 어, 나온 것을 제가 아, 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어, 건국경제는 다양한 어, 테마를 갖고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이렇게 이 식물에 대해서 우리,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예, 식물, 특히 반려식물, 어, 또, 어, 이, 에, 이 정원에 대해서 또 치유하는, 어, 이, 이 식물 치료, 식물 치료사 이런 계통도 여러분과 같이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건국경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